하... 감사했습니다. 현자 세트 삭제 방송 갑니다. 제가 예전에 그 복사 파동이 있었을 때 어, 여러분들과 했었던 약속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일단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삭제를 할게요. 여러분들 혹시 기억하십니까? 어, 복사 파동이 일어났을 때가 아무튼 이 년이 안 됐나? 이 년, 이 년 근처일 거예요. 그때 생방송 중이었는데 어, 루루의 오른손인가 루루의 오른팔인가 어, 그 아이디로 저한테 귓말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형 지금 돈 복사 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무슨 말이야? 형 지금 어둠돈 복사가 되고 있어. 그래서 말도 안 된다. 근데 진짜야. 그래서 그때는 내가 그 시스템을 잘 모를 때야. 통합 길드였는데 아, 나 아직도 정확히는 몰라. 무슨 이적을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돈이 나한테만 와야 되는데 상대방한테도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걸 악용을 해갖고 돈 복사를 이미 하고 있었어. 일단 저는 이게 말이 안 된다 생각했어요. 무슨 지금 현 시대에 복사가 어딨냐. 어? 지금처럼 무슨 스마트 시대에 복사가 어떻게 되냐. 그래서 테스트로 이건 말이 안 된다. 어? 말도 안 된다 생각했어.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형 돈 뭐 백만 원을 버려봐. 그거 먹으면 이백만 원이 생겨. 급에 말도 안 되는, 안 되니까. 화면을 딱 켜고 뭐 이렇게 막 뭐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나한테 천만 원, 그리고 그 상대방 아이, 아이디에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이 들어와 있던 거야. 그래서 이, 이게 결국엔 복사인 거야. 근데 또 이제 루루의 오른팔인가 오른손이 뭔가 성공했다는 그런 제스처를 하고 떠났어. 그래서 그때 방송을 백 명이 넘게 봤나? 그래갖고 그때 왕문이 되게 비싸졌지. 다 통합길드 만들어서 그때 복사 따라한 사람이 엄청 많았어. 몇 조가 복사됐죠. 몇 조가.
어, 근데 몇 조가 복사됐는데 그게 이제 와서 말할 수 있는데 그때 어둠의 전설에서 다 잡았다 했거든요. 전 물량 다 지웠다고 했거든. 저한테 개인톡으로 온 친구들이 있어요. 살아있어. 그 살아있는 것들을 보여줬어. 삭제 안 된 사람도 있었어. 그래서 뭐 백 퍼센트 깔끔하게 지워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넥슨 그 오피셜 공지에는 전량, 어, 다 지웠다고 이렇게 공지가 올라왔었죠. 무튼 그런 사건이 있었어가지고 제가 너무 죄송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하루를 하여튼 피해를 드렸죠. 어, 선량한 또 유저들한테 피해를 줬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죄송한 마음에, 어, 방송을 잠시 쉬고 좀 이제 자숙하고 오겠습니다 하고 한 한 달 반? 두 달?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이렇게 쉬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사건이 있고, 제가 돌아올 때 글을 남겼던 게, 이제 제가 돌아오면 현자 옷을 삭제하겠다. 핑계댈 것도 없지. 제가 화면으로 송출한 것 자체가, 어, 큰 잘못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현자 옷을 삭제하겠다 했는데 삭제를 안 했었어요. 쉽게 삭제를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내가 약속을 안 지켰으니 싫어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야. 그때부터 이제 나의 이제 안티들이 생기기 시작했어. 음, 나를 안 좋게 보는 사람들이 생겼어. 그래서 근데 저는 그냥 그냥 무시했어요. 어. 근데 뭐 핑계를 대자면 내가 뭐 언제 삭제하겠다라고는 안 했던 것 같지만 핑계입니다. 아, 그냥 삭제를 미루고 미뤘어요. 그냥 이 옷이 이뻤어. 이 옷이 너무너무 이뻤어. 이 옷이 너무 이뻤어. 이뻤기 때문에 삭제를 안 하고 있었어. 그냥 유니크하잖아. 어, 유니크했고 무엇보다 이게 그냥 나는 현자의 옷이었으면 난 지웠다? 현자의 옷이었으면 지웠을 텐데 루루의 옷이라 못 지우겠는 거야. 루루의 모자, 루루의 옷이 서버에 하나잖아. 어? 루루의 옷, 루루의 모자. 나는 이게 너무 아, 참 생긴 걸 떠나서 이 이름이 너무 값진, 어, 저의 좀 소중한 아이템이었지만 그래도, 어, 이제 와서 늦게나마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당, 어, 많이 아까웠어요. 어. 잘가. 현자의 모자, 루루의 모자야. 잘 가라. 여러분들 죄송했습니다. 죄송했습니다. 사백 포인트. 쓰리, 투, 원, 가자! <laughs> 루루 왜 웃어? 여러분들 감사했습니다. 여지껏 현자로서 우리 루루를 사랑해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아, 마음이 좀 그래요. 예. 왜냐, 제가 현자 됐을 때 진짜 기뻤어요. 엄청 기뻤어. 왜냐, 저는 방송을 되게 재밌게 했고 나름 열심히 했는데 솔직히 내가 막 어둠을 되게 잘하는 사람은 아니잖아. 오래 했을 뿐이지 내가 어둠에 대한 잡지식이 많지 막 고급 정보들을 아는 건 아니잖아요. 이른님은 진짜 많이 알아. 제가 이른님 블로그를 가끔 보는데 고급 정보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정말 어, 어, 같은 현자였었을 때로서 정말 고급 정보를 많이 주는 분들이 정말 현자라고 봅니다. 근데 음, 저는 그냥 저게 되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의 그냥 교집합?